베드로전서 5장 12절부터 14절까지. 베드로전서 5장 12절부터 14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네, 베드로전서를 마무리하는 끝 인사가 여기 나옵니다. 실루아노를 신실한 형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확대된 가족이에요. 교회가 한 가족을 이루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연세 드신 분들은 다 부모 같고, 연배가 비슷한 사람들은 다 형제 같고 자매 같고, 또 어린아이들은 다 내 자녀 같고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성경에도 보면은 오늘 베드로가 실루아노는 형제라고 해놓고 13절에 마가는 내 아들이라고 해놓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들은 피로 맺은 가족이지만 신앙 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으로 가족된 사람들입니다. 이 영적인 것, 이게 육적인 것만 못지않아요. 그래서 영적으로 형제 자매 되는데 이 실루아노를 신실하다, faithful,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다 대변하는 것 같아요. 신실한 사람, 믿을 만한 사람, 모든 걸 맡길 만한 사람, 나를 대신할 수 있는 사람, 남에게 추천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입니다. 실루아노.
어제 우리 지방에 인사부를 했는데 제가 지방의 인사부장을 하도 맡으라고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맡았는데, 이제 우리 지방의 인사 문제들, 교역자가 오고 가고 또 우리 뭐 장로님들 세우고 뭐 이런저런 얘기 일들을 이제 맡아서 하는 건데, 명광교회 새로운 담임 목사님이 왔어요. 그래서 어제 면접을 하고 이제 교회에서 모든 절차를 끝냈기 때문에 인정을 해서 모든 게 마무리됐는데, 이 명광교회 담임 목사님이 임준 목사님이 왔는데, 우리 교회 청년부 담당했던 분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담임 목사로 왔습니다. 청년부 할 때도 보니까 성실하게 잘하는 것 같았어요. 근데 또 아래 지방에 가서 부목 하다가 포항에서, 그리고는 이제 이번에 담임 목사로 오게 됐습니다. 그래도 참 저희 교회에서 사역을 했던 사람이라 반갑고, 제가 또 학교에서 가르쳤던 학생인데 목회 잘 하기를 위해서 우리가 생각날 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실루아노가 누구냐? 실라라고 얘기합니다. 실라. 실라를 얘기하면 항상 바울이 따라붙죠. 바울과 실라. 바울의 아주 신실한 동역자였던 사람이 실라입니다. 여기 실라하고 아래 나오는 13절에 마가하고 참 공교롭게도 그 바울이 1차 선교여행 지난 수요일에 설교했습니다마는 그때 바나바하고 바울이 가면서 누가 따라가냐면 요한이라고 하는 마가가 따라갑니다. 여기 이 얘기한 마가. 이 마가는 바나바의 생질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같이 가다가 중도에 이 마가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나머지 사역을 이 바울과 바나바가 수행을 쭉 했는데, 바울의 그때 심정으로는 마가 그렇게 돌아가니까 중도에 조금 실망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2차 선교 여행을 떠날 때 다시 또 이 마가를 동행시키려고 하니까 바나바가, 바울이 반대하죠. 지난번에 일이 있지 않느냐. 그래서 같이 가는 거 원치 않는다. 그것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의견 충돌이 있어서 결국은 바나바가 이 마가를 데리고 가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갑니다. 그때 이제 실라가 나와요. 그래서 바울의 아주 신실한 동역자였던 이 실라인데, 이분이 지금 이 베드로하고 또 같이 사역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바울과 베드로의 관계도 가만히 보면 서로 굉장히 긴밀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서로 동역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같이 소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베드로의 사역이나 또 말씀을 바울한테 가서 전해주기도 하고, 또 바울이 하는 일이나 이런 것들을 또 베드로한테 가서 알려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서로 동역을 했던 것 같은데, 그 연결고리 역할하는 사람들이 여럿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실라가 나오고 또 마가가 나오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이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고 바울의 사역에서 있었던 사람들이라는 걸 우리가 우선 알게 되는데, 실루아노가 그러면 이 베드로하고 무슨 역할을 했냐? 여기 보니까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그러니까 이 글을 지금 베드로 전서를 누가 대필하고 있냐면 실라가 쓰고 있는 거예요. 실라가 바울이 말씀하신 것을 써서 전하는 겁니다. 그런 역할을 실라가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간단히 써서 너희들에게 권면을 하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은혜다. 지금 한마디로 이 베드로전서 전체 내용을 얘기한다면 은혜다. 앞에 내용에 많이 나왔죠. 여러 가지 고난받는 것도 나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견뎌야 된다는 것도 나오고, 여러 가지 장로로서 해야 될 역할도 나오고, 여러 가지 교훈을 다 줬지만 그 모든 것을 그냥 한마디로 딱 얘기하면 은혜다. 연단받는 것도 은혜고, 고난받는 것도 은혜고, 사명 감당하는 것도 은혜고, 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은혜를 증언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은혜에 굳게 서라. 네. 은혜. 은혜를 놓치지 말고, 은혜에서 이탈하지 말고, 은혜 받지 못하는 상태로 전락하지 말고 그 은혜에 굳게 서라. 특별히 이 베드로전서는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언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받는 고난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 은혜, 그것도 은혜니까 그 은혜에 굳게 서라. 거기에서 낙오되지 말고, 쓰러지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그 은혜에 굳건하게 서 있어라. 이렇게 마지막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이 바벨론이라는 걸 뭘로 의미하느냐, 이 상징적인 의미인데, 요한계시록에도 보면은 이건 로마, 그 당시에 로마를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바울이 아니 베드로가 로마에 있죠. 로마에서 지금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 로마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교회 이름으로 문안을 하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편지를 쓴다면 중앙교회가 너에게 문안하고, 그런 거죠. 이제 대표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마가도 지금 로마에 있다는 얘기죠. 근데 특별히 이 마가를 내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영적인 아들이죠. 바울이 디모데를 내 아들이라고, 복음으로 낳았다고 그렇게 표현하는 것처럼 베드로도 이 마가 요한을 내 아들이라고 표현해요.
이 마가가 누굽니까? 마가복음을 쓴 사람입니다. 마가복음을 어떻게 썼습니까? 베드로의 간증, 베드로의 증언을 다 듣고 쓴 겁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이 마가가. 그러니까 마가의 시작은 선교 대열에서 이탈해서 무슨 사정이 있는지 도망갔는지 하여간 그런 적도 있었지만은 바울에게 실망스러운 것도 보인 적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 이후에 다시 기회를 주는 바나바 또 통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또 헌신을 하고 또 성령 충만하고 그래서 결국 바울의 참 훌륭한 동역자도 되고 바울도 그를 그리워하고 나중에 바울과 함께 다시 마가 요한이 사역도 하고 결국에는 또 여기 베드로하고 사역을 하면서 이 마가복음까지 집필하는 이런 훌륭한 사람이 됐단 말이죠. 이 마가. 이를 베드로는 내 아들 마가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참 신앙생활의 여정을 통해서 이 마가라는 사람이 바나바와의 관계, 바울과의 관계, 베드로와의 관계성 속에서 참 귀한 사람으로 그렇게 쓰임받은 걸 우리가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그리고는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사랑의 입맞춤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 샬롬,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여러분의 심령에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샬롬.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하는 모든 일에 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